들이 아버지 아버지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모든 자 아버지 못된 자가 깨워지기를 원합니다. 어, 시기하고 질투하고 열등감을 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 아름답게 아버지 살아가지 못한 것을 회개하며 하나님이 예수간젤라와 카라바사라와 여라와 카라바스코 예스간젤라 카라바사라와 여라와 카라바스코 예스간젤라와 오스간젤라와 여라와 카라바사라와 여라와 카라바스케 카라바사라와 카라바스코 예스간젤라와 카라바스케 날마다 나는 죽고 하나님 주여 나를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사라와 카라바스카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 이 시간 주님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 주님 앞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입술이 주의 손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이 주의 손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날마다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어, 주여 주여 기름 부으소서. 성령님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드소서. 우리의 생각을 붙드소서. 하나님 주여 마귀가 주는 생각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스칸자라바 카라바스카 스칸자라바 인간의 모든 생각을 벗어버리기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어 주여 주여 카라바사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어 주여 이 시간 성령 충만함을 부어달라고 주여 날마다 성화되어지게 해달라고 주여 거룩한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주님 이 시간 성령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성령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내 자신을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 날마다 주여 주님 보시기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주여 붙들림 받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달라고 주여 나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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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사로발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주여 성령님 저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소서. 주여 능력을 부어소서. 스칸젤라바 카라바사라바 베카바스칸젤라바 카라바스카 예스카 예스라바 카라바스칸젤라바 카라바사라바 야라바 카라 아버지여 주여 이 시간 아버지의 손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주님 주여 스칸젤라바 오 스칸젤라바 카라바사라바스카 예스카 하나님이 오늘도 성령님 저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주의 능력을 부어주소서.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사라바 카라바스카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주여 카라바사라바 야라바 카라바스카 카라바스코 스칸데라데라와 카라바스 하나님 오늘도 주여 주여 손에 붙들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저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주님 생각에 마음에 아버지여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가라바사라바 가라바스카데라바 하나님 우리 입술이 주의 손에 붙들림 받기 원합니다. 날마다 감사와 찬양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구원의 감격이 넘치기 원합니다. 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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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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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바스코 예스카데라바 환경에 휘둘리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주여 가라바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스칸데라와 카라바스카 낙심되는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여 주여 결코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낙심 가운데 하나님 좌절 가운데 하나님 주여 주여 내가 거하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다시금 아버지 주님 주시는 힘으로 다시금 일어서기 원합니다. 어, 주님의 선하신 능력으로 다시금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는 연약하여 때때로 무너지고 하나님 때때로 낙심하고 아버지 하나님 좌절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다시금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주여 가라바스카 주여 스카와 사라바 사라바 카라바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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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님 스칸달와 카라바스카 눈을 들어 산을 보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우주 만물을 아버지 만드시고 그 아버지 모든 만물을 만드신 주님 인간을 만드신 그 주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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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들어 산을 보라 저 아버지 나의 도움이 어디 있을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라 말씀하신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여 주여 내 수중에는 아버지여 주여 모든 것이 가난하고 모든 것이 연약하지만 나의 뭐 나의 뭐 모든 것이 연약하고 나에게는 가진 모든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그러나 이 모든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주님은 아버지 주님은 부유하신 자입니다. 어 주님 나의 아버지는 부유한 자입니다. 이 모든 것이 천지 만물이 주의 것임을 선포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가라바스라월 가라바스카 하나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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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때를 따라 주님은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카라바사라와 야라바 카라바스카 카라바스카 하나님이여 스카냐라바 카라바스카 스카 주여 주여 카라바스카 스카냐라바 카라바사라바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주여 주여 카라바사라바 주님이 하시면 넘침이 없고 나는 연약하지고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 다시금 다시금 일어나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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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바스카 나의 연약함을 아버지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냐고 말씀하신 아버지 어, 주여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아버지 주님 함께 하시면 아버지 모든 것은 가능하고 모든 것은 능히 이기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주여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마귀를 이기고 내 자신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제여 가라바사라바 야라바 가라바스케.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야 됩니다. 이 손을 붙어서서 우리의 손을 붙어서서 우리의 삶을 붙어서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어 주님 주여 주여 주님 주여 어 스칸델라와 카라바사라와 카라바스케. 나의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나의 삶은 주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어 주여 주여 카라바스카 스칸델라바. 하나님 오늘도 주여 주여 카라바스카 스칸델라바. 땅끝까지 주여 내가 너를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하신 말씀 붙들고 아버지 오늘도 살아갑니다. 주님 살아갑니다. 어 주여 주여 카라바스코 스칸델라와 카라바스칸델라바. 지금 현재 고난에 무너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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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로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는 그 고난을 이기고 하나님 주여 주여 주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 믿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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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여 주여 카라바스칸델라와 카라바스칸델라와. 어떤 환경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과 더불어 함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 주여 우리는 승리하였나라고 하나님 우리의 문제 해결 받았노라고 주여 간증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가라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소서. 주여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나로부터 모든 것이 변화받기 원합니다. 어 주여 주여 가라바사라와 가라바스케. 하나님 주시는 생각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주시는 입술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어 주여 주여 가라바스카 주여 주여 하나님이 예수간젤라와 가라바스카 나님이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아버지 우리의 속에 날마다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할 때에 하나님을 기쁘게 할 때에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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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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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앞에 가는 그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아버지 주여 주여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주여 주여 가라바스코 스칸델라 베카바스칸젤와 카라바사라와 가라바 카라바 베카라바스코 스칸델라와 카라바스코 스칸델라바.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아버지 오늘도 주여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오전 오후 예배를 주님 붙드소서. 이곳에 성령 충만함을 부어소서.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우리의 예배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 속에 성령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여 이 공기까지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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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우리의 예배를 붙들어 달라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이루어지는 우리 예배가 되어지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성도님들의 마음을 붙드시고 이 공기까지 주님 사로잡아 달라고 우리 주여 예배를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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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스카스카라와 야라와 카와 샤라라라 카라바스카 오스칸데라바 바라바 야라바 칸데라와 코예스코 예스라바 카바스칸데라바 카라바 사라바 야라바 카라바 샨데라바 카라바스카 오스칸데라바 카라바스코 예스칸데라바 카라바 샤라바 우리 예배를 붙드소서. 성령님 스칸데라바 카라바스카 예배 속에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스칸데라바 카라바스카 오스칸데라바 카라바스카 우리 오전 오후 예배 속에 성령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카라바사라바 야라바 카라바스카 예스칸데라바 하나님 예스칸데라바 카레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심령들 아버지께서 붙어서서 성령님 붙어서서 주여 주여 카라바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스칸데라바 카라바스카 한 영혼도 거저왔다 거저가는 심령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듬뿍 받고 아버지의 성령의 폭포수 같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카바스카 스칸데라바 카라바스라바 카라바스카 음보의 권세가 이기지는 못하는 교회가 될지어다. 카바스라 카라바스 하나님의 스카델라와 카라바스라바스카 아버지 이곳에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강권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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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오전 오후 예배를 사로잡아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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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바스카 예스칸델라바 카라바스칸델라바 카바센데라바 야라바 야라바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스칸델라바 카라바스칸델라바 카바스칸델라바 야라바 사라바 야라바 카바 샨델라바 야라라라라 카바바바라라라 카라바스칸델라바 카라바 성령 예스카 호스칸델라바 카라바스카 스칸델라바 아버지여 성령이 불에 같이 갈라져서 각 사람에게 아버지여 주여 주여 아버지 오순저 마가다락방에 하나님의 이마에 있던 그 성령이 아버지여 주여 주여 예배는 우리 심령 머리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머리 위에 하나님의 주여 성령이 불이 임하고 어세여 스칸델라바 카라바스 각 사람 위에 아버지여 주여 성령이 아버지 불에 같이 하나님 우리 성도님 머리에도 임하는 놀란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칸델라바바라라 야라바스카 사라바 카라바사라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소서. 어 주여 이곳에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소서. 라라라라라 카라바 성령의 불을 주옵소서. 이곳에 성령의 불을 주옵소서. 아버지여 세와 예산제와 카라바스코 예스칸제와 카라바스케 하나님의 스칸제와 예배드릴 때에 아버지 어 주여 스카와 예산들와 야라와 야라와 카와 샤라 어, 예배들다가 회개의 영이 임하게 하옵소서. 어, 주여 아버지여 주여 가라바스카 하나님의 스카냐라와 가라 목사님 말씀 전갈 때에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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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가 필요한 자는 철저히 주님 앞에 아버지여 가슴을 치고 회개하시는 회개의 영이 임하게 하옵소서. 회개의 영이 임하게 하옵소서. 어, 주여 베드로 사도가 주의 말씀을 전갈 때에 하나님 말씀 듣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 말씀 듣는 자의 회개 임한 것처럼 하나님의 주여 동일한 역사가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 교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카바스칸제와 카라바스코 예스칸제라와 여러와 카라바스케 오스칸제라와 여러와 여러와 카라바스케 예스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케 예스칸제라와 카라바스케 카라바스칸제라와 카라바스라와 여러와 카라바 아버지여 주여 주여 스카와 예스카 하나님 예스칸제라와 카라바스케 예스칸제라와 카라바 샤라와 여러와 여러와 예스칸제라와 카라바스라와 여러와 카라바스칸제와 성령님 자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역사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사라와 여러와 카라바스카 하나님의 스칸자라와 카라바사라와 예배드렸스카 예배 중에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서노 예배 속에 성령님 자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스카 카라바스카 몸이 아픈 자들의 치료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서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머리에서 발끝까지 성령의 치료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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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바스카 한 영혼 한 영혼 주여 만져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예배들다가 모두 암이 떠나가고 암세포가 떠나가고 모든 각종 종양이 떠나갈지어다. 카라바스카 오장육부가 튼튼해지고 예수엔데와 카라바스카 오스카와 카라바스카 모든 관절 모든 디스크 예수 이름으로 온전케 될지어다. 디스크 근육 신경 인대 모든 세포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치료의 놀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카라바스카 안젤라와 카라바 카라바 샨자와 카라바스카 오스카 안젤라와 안젤라와 카라바스카 예스카 안젤라 아버지여 주여 주여 세라바 여라바 여라바 카라바스카 안젤라와 카라바스카 예스카 안젤라와 카라바 샤라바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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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임하소서. 기름 부으소서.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사라바 예배들다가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예배들다가 모든 질병이 정상으로 회복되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관절염과 신경인대 모든 세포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아버지의 머리의 모든 질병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건강한 체질로 다 바뀔지어다. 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해질지어다. 건강해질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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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이 온전케 될지어다. 어, 각종 종양들이 사라지고 예수 이름으로 어세여 카라바스코 오스카 오스카 오장육부가 튼튼해지고 모든 아버지의 관절이 정상으로 회복되고 디스크들이 정상으로 회복되고 아버지의 모든 통증이 사라질지어다. 레카바스카 모든 염증이 사라지고 어, 건강한 체질로 다 바뀔지어다. 예수 여러분 모든 몸에 있는 모든 아버지의 아버지 바이러스 감기 바이러스 예수님 각종 모든 병균들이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주여 모든 정신병이 온전케 될지어다. 예배들다가 치료받을지어다. 예수 간제라와 카라바 레카라바스카냐라와 카라바스카 스카냐라 아버지여 주여 주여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여 주여 우울증 조울증 예수 이름으로 불면증 예수 이름으로 불안장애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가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카바스카 카바스카 넬라와 카라바스카 예수의 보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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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예수 모든 정신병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라와 야라와 카바스카 넬라와 카라바스카 우리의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사로잡고 악한 귀신들을 원수마귀 어둠의 사라 질병의 사라 병마의 사라 떠나가라 떠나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 보혈로 보혈로 예수 안데라바 카와 샤라바 오스칸데라바 카라바스 카라바스카 오스카 카와 예산데라바 야라바 야라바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주여 주여 성령님 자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여서 성령님 역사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카바스카 오스칸데라바 하나님의 스칸데라바 카라바스라바 카라바스카 하나님의 우리 성도들에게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들 하나님의 주여 떠나갈지어다. 각종 중독들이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아라발 카라발 성도들 아버지여 주여 한 영혼 한 영혼 어린아이까지 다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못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 하나님의 죄악에서 떠나갈지어다. 가바스카 안젤라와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술마귀 담배마귀 떠나갈지어다. 가바스카 아버지 학생들 모든 도박마귀가 떠나가고 예수 이름 게임마귀가 떠나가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들 어, 저희 하나님 주신 몸을 망치는 것 망치게 하는 모든 것들이 떠나가라 떠나가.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바바바라라라라라라라라 바바라라라라라 간제라바 카라바스라바 야라바 카라바스카 어라바스카 안제라바 카라바스카 오스카 안제라바 카라바스라바 레카라바스카 안제라바 카라바스카 오스카 안제라바 야라바 야라바 카바시 안제라바 야라라라라라라 주여 주여 카라바스라바 야라바 카바샤라바 오스카 안제라바 카라바스 안제라바 카라바스카 오스카 안제라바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하나님의 스칸젤라바 카라바스라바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어둠의 사단의 세력 한 길로 왔다 일길로 도망가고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라바 카라바스카 하나님의 스칸젤라바 카로제 성령의 충만함을 아버지여 주여 성령의 충만한 아버지 놀란 역사 이끌어 주시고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라바 카라바스카 오늘 말씀 전하신 목사님의 소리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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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칸젤라바 카라바샤라바 아버지여 주여 목사님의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소서. 어세여 카라바사로 우리가 합당한 말씀이 증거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스칸젤라바 카라바사라바 카라바스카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소서. 주여 말씀의 두루마리를 펴주시고 아버지여 주여 스칸 능력 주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에 하여 주시고 말씀 들을 때 모든 치료가 나타나고 말씀 들을 때 귀신이 떠나가고 말씀 들을 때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사라바 야라바 카라바샤라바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스칸야라바 카라바스카 하나님이 오늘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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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야라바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또 주여 하나님의 더 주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더 주여 예배 중에 여러가지 인생의 문제들을 가지고 아버지여 가지고 오는 심령들 하나님 주여 마음의 모든 고민들 하나님께서 아버지 저들의 모든 간구하는 기도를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주여 가와샤라와 어 주여 물질의 문제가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여 재정적으로 힘든 심령도 예수 이름으로 재정의 문이 열릴지어다. 레카라바스카 재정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가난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축복 주님의 복을 주님 주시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 있는 자에게 믿음 아버지 믿, 믿음 있는 자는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아버지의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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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서 믿음으로 하나님 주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이삭의 백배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주여 스칸달라와 가라바 금도 내 것이 은도 내 것이 모든 가축과 모든 거머니 하나님의 다 주의 것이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예수간달라와 가라바 사라바 레카바스카스케 모든 천지 만물이 주의 것이오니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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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아버지 당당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어 주여 주여 가라바사 하나님 오늘도 주여 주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손에 복을 주시옵소서. 건강의 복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복을 주옵소서. 어 주여 주여 물질의 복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가르바스 가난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맘몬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날마다 주님 주여 풍성한 삶을 누리며 아버지의 주여 이 땅에서도 주여 물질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어 주여 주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가 잘 된다고 말씀하였사오니 너희 영혼이 먼저 하나님과 기쁜 영적 교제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럴 때에 주여 주여 이 땅에서도 범사가 잘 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범사가 잘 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어 이스칸다 아버지여 주여 가라바스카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때문에 하나님 나라와 민족에 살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인하여서 교회가 다시금 새로워지고 하나님 부흥케 되며 우리의 기도 때문에 되었으니 배나받고 내, 내 기도 때문에 하나님 주여 주의 영혼이 살아나는 놀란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가라바스카스카 모든 자녀 아버지 우리의 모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이여 주여 주여 믿음의 믿음을 부어주소서. 주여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어 주여 주님 앞에 더욱 헌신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믿음에서 떠난 자녀들 한 명도 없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중심 믿음 중심 아버지여 주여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카라바사라와 야라와 카라바 샨데라와 카라바스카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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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스칸데라와 카라바스카 이 시간 자와 예스칸데라와 카라바스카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장하면서 하나님 사월 이십일 아버지 부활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부활절 초청주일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고 하나님의 초청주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 아버지의 모든 아버지의 새로운 사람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사월 이십일 초청주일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장하고 하나님 또 우리 교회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구원의 아버지 방주가 되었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아버지여 영원 구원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주여 삼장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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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스칸데라와 카라와 샤라와 아버지여 주여 주여 전대문을 열어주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전대문을 열어주옵소서. 아버지여 사월 이십일 부활 하나님 부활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많은 영혼들을 보내어주시고 아버지여 전대문을 열어주옵소서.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어, 전대문을 열어주옵소서. 이 부활절을 하나님 사람들을 보내어주시고 하나님 빈자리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여 주여 카라바스코 주님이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계속하는 성도님들 얻게 하여 주시고 초신자들 교회 잘 정착하며 장기계에서 가시는 분들 하나님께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환경과 여건들을 부어주소서. 어, 주여 주여 카라바스코 스칸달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너 아버지여 주여 하나님의 나라 민족을 아버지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여 너무나 모든 정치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주무너무 혼탁하고 분열되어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 되지 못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버지의 모든 것이 힘든 가운데 있사오니 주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붙드시고 하나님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 하나님 붙드셔서 하나님 모든 정치가 아버지 아버지 주님 하나님이여 이것임으로 하나님이여 주여 올바르게 하나님의 나아가는 아버지 나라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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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바스코 스카냐라 하나님을 더 주여 주여 카라바스카 하나님이 스카냐라와 카라바스라와 야라와 카라바스코 스카냐라와 카라바샤라와. 우리 마지막으로 예배를 위해서 한 번만 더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스칸달라와 야라와 카바샤라바 주여 세상의 그 어떤 시간보다 더 아름다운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주여 성령님 충만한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주여 가라바스카 오늘도 아버지 아버지여 주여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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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교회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스카냐라와 카라바스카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붙드소서. 성령님 지배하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주여 카라바스카 악한 귀신들 원수마귀 어둠의 사단의 세력이 떠나가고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성도들 온 마음을 다하고 정성성을 다하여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성도님들 하나님 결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아버지 다 나와서 아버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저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 있는 예배 아버지 주님이 기쁘게 받으실 수 있는 온전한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무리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예배 전 기도를 아버지께 또 우리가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우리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주여 어둠의 사단의 세력들 예배를 방해하지 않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이 시간도 우리가 또 예배전 기도를 아버지께 드렸사오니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믿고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